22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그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이 되어 간다 하는 사실을 밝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서로 상합하고 연합하여 현재 하나님께서 친히, 성령께서 친히 이들을 세워 가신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하시는 일, 교회를 하나님의 우리를 통하여 성전을 만드신다 하는 성전에 관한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20절, 21절 보십시오. 이렇게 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께서 주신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 사도들이고 선지자들은 그 뒤에 말씀을 증거했던, 예수의 말씀을 증거했던 사람이니, 터는 예수의 모든 증거자들의 터가 되고, 모퉁이 돌, 모퉁이는 이렇게 기둥을 말하죠. 기둥을 딱 해서 벽을 연결하는 기둥이니까 모든 중요한 것들은 다 예수가 터전이 되고 예수의 말씀이 터전이 되고 또 예수께서 친히요 기둥이 되신다. 그래서 성도들을 벽돌 붙이듯이 다 붙여가서 이렇게 성전을 이룬답니다. 하나의 집을 이룬다는 것이죠. 성전은 거룩한 자들이 연합된 그러한 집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집을 좀 격을 높일 때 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궁궐에 속한 이러한 여러 집들을 전이라고 하죠. 무슨 전, 무슨 전 하는데, 거룩한 하나님이 거하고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며 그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구약의 성전이었죠.
이 성전의 신약적 표현이 무엇인가? 바로 성도들이라고 하는 거죠. 너희는 이렇게 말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담, 그 성전의 집이니까 그 집에는 역사와 또 아버지 어머니의 이야기와 그리고 자녀들의 이야기가 담뿍 담겨 있겠죠. 한 집안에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집안에도 아버지 어머니의 파란만장한 생애가 담겨 있죠. 어느 아버지 어머니 치고 자녀들을 양육하고 기르면서 어려운 시절을 살지 않는 그러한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야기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녀들의 이야기도 또 연결되고, 그래서 전체적인 이야기가 담겨 있고 그 아버지의 가장적인 이 책임과 그 내용을 다 감당해야 할 그러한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고 헌신이 담겨 있는 거죠. 그 모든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성전에 관한 이 노래 가운데, 성가 가운데 이 노래가 저한테 이렇게 마음에 와서 한번 여러분에게 들려주는데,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 뭔가, 담겨 있는 게 뭔가 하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주의 성전 안에서, 주의 성전 안에서 주 사랑을 생각하나이다. 주의 사랑을 생각하나이다. 주의 성전 안에서, 주의 성전 안에서 주 사랑을 생각하나이다. 아멘해도 괜찮은데 이럴 때는 한번 좀 해주세요. 네. 주의 사랑, 그러니까 가정 안에는 사랑이 담겨 있는 겁니다. 다 표현하면, 다 뭉뚱그려 표현하면 영광과 권능과 충만한 은혜를 베푼 그 사랑이 담겨 있어. 성전에서 그 사랑이 담겨 있으니까 구약 백성들은 언제나 어디 갔든지 어떤 순간에 있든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사모했던 그러한 역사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성전이죠. 그 성전 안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 하나님의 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 그 사랑을 담고 있는 거죠. 교회가 담고 있는 겁니다. 성전이 담고 있고 교회가 성전이니까 그것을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교회가 어떤 지위와 어떤 그 위치를 잡고 있는가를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에베소 성도들이 이 아데미라는 이 강력한 신과 신전이 있는 곳에서 눌려 살지 말도록 너희가 어떻게 만들어진 존재냐. 너희는 앞절에 보시면 너희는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말이 있고 그 전에는 뭐가 있습니까? 너희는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다르지 않다. 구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그 백성과 같다. 그리고 너희는 이방인이었지만 이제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가까워지고 화목이 되고 서로 하나가 되며 새로운 사람이 되었는데 그 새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하나님의 집을 이루어 가는 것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집을 이루어 가고 있다. 하나님이 거하실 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단순하지가 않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이 지어내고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일이고 하나님이 부여한 지위니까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지 말고 세상의 생각으로 그것을 판단하지 말고 바라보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눈으로 너희의 교회를 바라보고 그리고 너희의 개인의 삶을 바라보아야 된다. 너희는 결코 작은 자가 아니다. 결코 아데미 신과 같은 그 영향력 있는 세상의 신과 세상의 신과 세상의 문명과 세상의 그 권력이나 이런 것에 눌릴 사람이 아니다. 이 뜻을 가지고 있죠. 너희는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주께서 사랑하셔서 너희를 세워내시고 너희를 지어내시는 그러한 존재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지위를 바라보고 우리 교회로서요, 성전이 지금은 교회잖아요. 명확하게 교회입니다. 우리 온 동원의 가족들이 다 성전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가치 있고 그리고 또 내 안에 담긴 분이 누군가, 내 안에 거하는 분이 누군가를 항상 생각하고 기억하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내 안에 누가 있는가, 나는 그냥 그렇게 존재가 아니라 거룩한 영, 그리고 또 만물을 함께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만들어가는 거 있죠? 만들어가는 건축물과도 같은 그러한 곳에 함께 속해 있는 존재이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그의 위대한 사랑으로 만들어내시니까 이것은 결코 실패할 수 없고 이것은 결코 물러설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담긴 존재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담긴 존재다. 아멘. 이것에 아멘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담은 존재다. 내 속에 담긴 영은 거룩한 영인데 내가 어찌 내 마음을, 내 몸과 마음을 그냥 허투루 데 쓸 수 있고 내가 가진 시간을 어떻게 허투루 내가 낭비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5장에 보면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이 권고가 됩니다. 지금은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희 안에 거하시는 성령, 너희를 빚어내시는 성령, 너희는 하나님의 집을 이루고 있다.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시면 함께 지어져 간다고 합니다. 함께. 홀로 이렇게 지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더불어 함께 지어져 가고 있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똑똑한 사람 골라 뽑아가지고 홀로 딱 뽑아가지고 이렇게 뭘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야속하게도 가장 연약한 자를 부르세요. 세상에서 주목받지 않는 자를 부르세요. 여러분, 교회를 부를 때 다 위대한 사람만 불러서 하게 되면 얼마나 효율이 높겠습니까? 예를 들면. 그런데 그냥 홀로 부르는 것이 아니고 그냥 또 연약한 자를 또 부르세요. 불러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답니다. 그런데 어쨌든 홀로 부르는 게 아니라 함께 불러요. 함께 불러서 하나님의 전을 이루어가요. 전. 이 말은 뭐냐면 함께 성장해 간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건축, 다시 말하면 이 집이 건축되는 것처럼 그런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지만 우리 각 사람이 이렇게 말씀을 보시면 주 안에서 서로 연결하여 상합하고 연결하여 어떻게 합니까? 자라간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라가요. 그것을 키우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건축주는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것을 만들어간다, 그러는 키워내신다 하는 것과 영적 의미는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홀로 키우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사실 여러분 사람의 본질이, 본성이 홀로 있으면 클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무인도에 갖다 놓고 해보세요. 외로워서 못 살죠. 무인도에 혼자 홀로 떨어져서 다룬 영화가 하나 있어요. 그 영화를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맨날 하는 게 뭐냐면 배구공하고 같이 대화해요. 배구공하고 물 만들어 놓고. 홀로 있으면 그렇습니다.
홀로 있으면 물론 좋은 점도 있어요. 귀찮게 하는 사람 없어요. 좋아요. 홀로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좋아요. 효율이 높아요. 효율이 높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홀로 있으면 사랑을 못 배워요. 사랑은 홀로 할 수가 없죠. 사랑은 같이 해야 되는 거죠. 사랑은 오래 참음을 통하여 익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같이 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같이 부부로 부릅니다. 완성되지 않은 존재를 완성시키기 위하여 사랑을 하여 완성된 부부로 살라고 같이 부르고 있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가장 거룩한 기관인 교회를 불러 어떻게 하죠? 사랑을 완성하라는 거죠. 홀로 하지 말고 점점 지어져 간다. 어떻게 지어져 갑니까? 예, 각각 가지고 있는 여러 은사와 재능과 가진 성격과 이 모든 것을 다 사용하여 하나님이 지어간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요, 절대 혼자 놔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일하시는 방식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먼저 하나님이 마태복음 28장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예수를 통하여 일하실 때 예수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합니다. 홀로 놔두질 않아요. 근데 우리는 왜 그렇게 홀로 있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 마음이 외롭고 또 우리 마음이 이렇게 이 외로움으로 인해서 눈물 나고 한숨 날까요? 내 안에 계신 성령, 나를 지으시는 성령, 성전 우리를 거처 삼으시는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잘 마음에 닿지 않으니까 늘 그 생각하는 거죠. 세상을 바라보기도 하고 문제를 바라보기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약한 모든 환경, 신경질 나는 환경, 답답하게 하는 환경을 바라보면 한숨 나죠. 그러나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이 지금도 여러분과 같이 아파하고 우리와 같이 활동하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그 안에서 나오는 게 감사와 찬송이죠. 그의 사랑이 마르지 않고 영원한 사랑이기에 중단하지 않고 함께하여 우리를 세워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함께 있는 것, 함께 우리가 모여 있는 이 모든 교회 속에 여러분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이 기묘하게 다 사용하십니다. 그 그림이 뭐냐면 마치 담을 벽 있잖아요. 담벼락을 싼 것과 같습니다. 돌 담벼락을 싼 것과 같아요.
함께라는 곳에서 배울 수 있는 게 그거예요. 돌 담벼락을 보시면 돌이요, 다 똑같은 좋은 돌과 좋은 규격으로 되지 않습니다. 돌 담벼락은 크기가 큰 담벼락도 있고 또 중간치도 있고 또 작은 것도 있고 모난 것도 있고 사각형도 있습니다. 먼저 큰 돌을 딱 담을 딱 먼저 기초를 놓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다 그 돌들을 또 연결하죠. 또 작은 돌을 사이사이에 끼워놓기도 합니다. 구멍이 아주 작은 건 아주 모난 돌을 끼워놓기도 합니다. 모난 돌. 모난 돌이 있어야 그게 탁 들어가죠. 얇게 들어가 있어요. 개날프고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고 이상하게 생긴 돌이요, 거기에 딱 들어맞아요. 딱 들어맞아서 돌담을 안전하게 탁 싼 것과 같은 그림이에요. 우리 교회는 이 벽돌을 우리 일대 목사님이 아주 수학을 잘하셔가지고 들었습니다. 일대 목사님 들으셔가지고 수학을 잘해가지고 한 채 오차 없이요, 이 규격화된 벽돌을 가지고 우리 이 전을 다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딱 벽돌이 다 돼 있잖아요, 외벽에. 이거 굉장한 겁니다. 이거 건축물이 오래오래 한 100년 갈 만한 건축물이라고 하는데요. 워낙 튼튼해가지고. 여러분, 이 안에는 지금 이렇게 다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아주 아주 좀 잘 됐죠. 잘 됐는데 밖은 이렇게 아주 고풍스러운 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완벽한 것으로 만드는 것보다 이런 교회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전에 이 함께라는 개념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일하심은 뭐냐면 각 사람을 전부 다 각각 필요한 대로 전부 다 불러요. 다 이미 하나님이 각각 있는 모든 이 준비를 다 하시는 거예요. 다 하셔가지고 교회를 부르세요. 또 교회 안에서 그것을 또 만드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 그 구약에 있는 성전에 만든 걸 보면은 공사 현장은 조용해요. 큰 소리가 안 나요. 큰 소리가 안 나고 아주 조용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다 바깥에서 다 기묘하게 준비를 다 해와서 딱딱 붙이면 되는 형태로 그렇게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모든 각각의 재료들을 다 이렇게 준비하여 각각 거기에 맞게끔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뭡니까? 한 사람도, 우리 여기 모인 한 사람도 아니 저 사람 왜 저래? 저 사람 왜 이렇게 교회 필요 없을 것 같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기묘하게 하나님이 전부 다 불러서 함께 함께 지어지도록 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8장 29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것이 그 하나님의 뜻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어떻게 준비하시냐면 미리 다 아세요.
하나님이 다 각각의 사람들을 미리 이 태초부터 작정, 마음, 계획 세우시고 각각의 사람들을 전부 다 아시고 다 각 사람을 전부 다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예수님이 맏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하늘 가족으로 전부 다 만들어내세요. 같은 의미예요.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거할 전을 만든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집에서 키워내는 것과 같은 개념이에요. 양육해서 성장하는 것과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이 그의 주권과 능력과 권능과 지혜로 하시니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는 겁니다. 안 믿으면 내 책임 아니에요. 여러분이 책임이지. 저와 여러분 속에 담긴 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는 너무너무 커서 우리가 이렇게 그냥 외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고 하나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그리고 깨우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알다 보면은 가슴 벅찬 이 마음을 표현할 길이 없는 거죠. 경탄한. 그래서 바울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요, 넓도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을 누가 이해하리요. 바울이 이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바울이 성도들에게 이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세상살이 험하고 힘들고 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교회는 이렇게 제가 힘든 상황이 있잖아요. 에베소 교회가 다 초대교회가 다 핍박받는 교회였고 전부 다 우리 교회보다 크진 않았을 거예요. 우리 교회보다 크진 않았을 거예요. 수백 명 모이진 않았을 거라고요. 에베소 교회가 아무리 커도 우리 교회보다는 크지 않았죠. 그러니 그 아데미 신과 같은 모든 세상 속에 얼마나 눌려 살까요? 그러지 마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리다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제 3장부터는 그게 나오죠. 구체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미리 정하셔서 미리 다 다듬으시고 정리해서 딱 교회로 불러들여서 어떻게 하죠? 기묘하게 그렇게 맞춰 가시니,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묻는 모든 성도들과 더불어서 뭘 해야 합니까? 화평을 쫓고 서로를 격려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역할을 감당할 때까지 뭐 해줘야 돼요? 옆에서 견뎌주면 됩니다. 자기 자리가 다 있어요. 각 자리가 다 있어가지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은 온전케 하는 부르심이기 때문에 후회함이 없기 때문에 전부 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탈하지 마십시오. 도망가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이 그 뜻을 가지고 미리 아셔서 하나님의 그 자녀의 합당한 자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자리까지 하나님이 쉬지 않고 일하시고 지어내시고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자리가 있으니 여러분 지금 있는 자리도 좋고 여러분의 또 정한 자리도 좋고 여러분 그 한 자리 잘 이렇게 긴요하게 하나님이 사용하시니 그것을 통해서 전체를 이루니까 빠지지 마십시오. 그 자리를 빼뜨려 놓지 마십시오. 그 자리에 빠져버리면 어떻게 하죠? 여기 이빨 중에 하나가 빠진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귀히 보신다는 뜻이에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놓치지 않습니다. 저는 놓치고 때로는 부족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능력과 지혜는 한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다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저 사람은 뭐 그렇게 도움이 안 된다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우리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생각을 아십시오. 하나님의 의지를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매 주일마다의 그 자리를 잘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멋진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멋진 사람은 뭐냐면 자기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 이 자리 말고 이 자리보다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자리보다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의 자리, 이 자리를 일평생 잘 지켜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또 수요예배 자리 혹은 또는 새벽기도의 자리도 다 있습니다. 각자 다 원해서 가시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 제가 강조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께서 각자 은혜 받고 또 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수요예배도 더 나오시고 새벽기도 나오시고 방송으로도 하십니다. 각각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므로 여러분 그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내실 때 여러분이 성장합니다. 여러분이 더 전체가 더 커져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이 시각, 우리가 바라보는 이 성전을 바라보는 시각은 이 각자가 자신의 역할 속에 있으니 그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모자라는 사람도 없고 부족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건 우리 인간의 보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눈 속에는 모두가 다 내 귀한 자녀예요. 하나도 놓칠 수 없는 하나님의 가족들이며 기묘한 기묘한 역할들로 전부 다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하실 것이니 각각 여러분의 개인적 마음 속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한 아주 마음의 신실함으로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자리를 지켜내시고 여러분이 성장하는 자리 속에서 더 믿음으로 날마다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모든 삶의 터전도 마찬가지죠. 그 자리를 지켜내십시오. 그 자리에서 충성하십시오. 신실하게 하십시오. 주께 하듯 하십시오. 모든 일을 그렇게 하십시오. 그 일이 여러분 마음을 담으시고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전체 그림을 보게 하실 때가 옵니다. 지금 여러분 각자 일할 때는 전체 그림이 안 보여요, 잘. 왜냐하면 각자 삶에 충실하고 분투하다 보면은 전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또 잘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 예측해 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 계산해 놓고 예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은 믿음으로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정당한 판단과 정당한 결과를 하나님이 반드시 주실 것이다. 그것은 십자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취소할 수 없고, 그것은 예수의 피로 되었기 때문에 예수의 피에 걸맞는 가치가 오지 않는 한 그것은 무너질 수 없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그 자리에 서서 인생을 사십시오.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의 그려준 그림이 더 크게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점점 점점 커지게 되는 거죠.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면 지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압니다. 근데 우리 여기 사는 잘 모릅니다. 또 지구 안에는 더러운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큰 그림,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여 덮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우리의 모든 가는 길마다 우리의 생애마다 함께 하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저 높은 곳에서 바라볼 때, 밑을 바라볼 때 황홀한 지구를 바라보듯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그 장엄한 영광을 바라보는 때가 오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수천 마리의 떼가, 숫새떼가 하나하나 보면은 새에 불과하지만 수천 마리가 함께 날아다니면 어떻습니까? 장관이 그런 장관이 없습니다. 나무 한 그루가 하나 있을 때는 외로워 보이나 우리가 함께 수천 수만 그루가 쫙 일렬로 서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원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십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믿고 그 자리, 그 기묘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 그리고 성전에서 함께 하나의 작은 벽돌처럼 하나의 모든 이 하나님의 성전을 구성하는 작은 자로서 여러분의 자리 속에서 잘 견디시고 충성하시고 그리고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이 절대 뒷걸음치지 않게 하실 것이니 힘을 내십시오. 다시 일어서십시오. 그리고 그 선한 길을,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다시 또 내일부터 걸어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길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며 함께 하셔서 그것을 이루실 것이고 영광을 보게 하실 날, 때가 참에 그 영광을 보게 하실 날을 여러분 눈으로, 여러분 가정에서, 일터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희의 눈을 뜨게 하시고 거룩한 성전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고 거룩한 자로서의 열매를 맺는 말과 행실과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